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백팔 회 출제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쭉 보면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보시면 일단은 사채가 주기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사채가 물론 이제 여기는 어, 없긴 하지만 주기적으로 나오다가 지금 약간 뜸하죠. 그래서 사채를 다시 또 제가 이렇게 넣어봤어요. 일단 사채 기본적으로 개념, 사채는 이론으로 나올 수도 있고 실기로 나올 수도 있는데 무조건 나오면 맞추셔야 돼요. 가능하면. 자, 일단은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요. 유가증권 삼형제 항상, 그쵸? 항상 중요해요. 항상 매도하는 증권 여기도 있죠. 음. 자, 유가증권은 항상 중요해요. 여기도 유가증권 여기도 있죠. 네, 그쵸? 자, 그래서 평가하는 것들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매도하는 증권은 웬만하면 나와요. 웬만하면. 자, 전표에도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나오기 때문에 매도하는 증권 같은 경우는 반드시 챙겨놓자. 왜 매도하는 증권이 제일 많이 나오냐면 매도하는 증권이 우리가 기타 부가손익으로 인식하잖아요. 그렇죠? 평가를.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매도하는 증권이 출제가 자주 되고, 아니면은 그게 아니면은 단기, 어, 단기 매매 증권 잘 나오니까 체크하시자. 자, 그래서 그렇게 일단 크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원가 같은 경우는 보시면요. 표준 원가 계산 웬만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표준 원가 계산은 제가 옛날에는 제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아, 이거는 준비할 수 있으면 준비하는 게 좋겠다. 그쵸? 이론 이 점을 포기할 거면은 포기하셔도 되는데 여유가 되시면은 아, 이 점 정도 챙겨가도 되겠고요. 자, 원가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만 다 풀 줄 알면은 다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통해서 연습하시면 돼요. 그냥 막 내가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책에 있는 막 이상한 문제들 있죠. 그런 것들에 신경 쓰지 마세요. 기출을 열심히 연습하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세법 같은 경우는 워낙 범위가 광대하기 때문에, 워낙 범위가 광대하기 때문에 그냥 내가, 어, 실기에서 공부하는 것, 실기에서 공부하는 것들 위주로 해서 같이 이론 공부를 하셔서 맞추는 거를 목표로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실기 보시면요. 자, 비슷해요. 매도하는 증권 이렇게 여기도 있죠. 매도하는 증권, 그렇죠? 그래서 자, 매도하는 증권의 회계 처리는 이론, 실기 모두 다 중요하니까 반드시, 어, 연습을 하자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유형자산의 취득 처분 언제든지 나와도 이상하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자기주식 취득 처분도 마찬가지로 요 두 개의 어, 차이점 뭐예요? 유형자산 취득은 처분이 처분 손실을 계산 상대, 상계하지 않고 자기주식 처분하는 거, 감자 같은 것들은 어, 그쵸? 상대 계정 있는 것 우리가 처리하고 나머지 차익을 인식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부가세도 매일 똑같은 거 나옵니다. 기출문제 열심히 푸시면은, 어, 틀릴 일이 없겠다.
그리고 결산분기도 마찬가지로 맨날 나오는 거 나오기 때문에 연습 쭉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원천징수인데요. 원천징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백칠 회 때부터 프로그램이 좀 바뀌었어요. 프로그램이 좀 바뀌었는데, 자, 그래서 연습이 필요하신 분들 어떻게 하시냐면 백칠 회 전산세무 이 급 기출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거 제가 강의 올려놨으니까 그거 한번 보세요. 뭐 메뉴는, 어, 우리가 입력하는 그 메뉴 화면이 바뀐 것뿐이지 크게 입력하는 큰 틀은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따로 강의는 올리진 않았는데 혹시 필요하게 되면, 어, 제가 백팔 회 문제 나오는 거 보고 필요하게 되면 별도로 강의를 통해서 그것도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 생각에는 크게, 어, 내용 그 입력하는 화면만 바뀐 거지, 어, 문제 스타일 자체가 바뀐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거 유의해서 그냥 입력할 때 입력하시면 되겠다라는 거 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법인세인데요. 법인세. 자, 법인세는, 어, 감가상각비나 업무용 승용차가 보통 한 해 무조건 나오거든요. 근데 요새 좀 뜸했어요. 뜸했어요. 그래서 자, 감가상각이나 업무용 승용차 챙겨주셔서 나올 때가 됐다. 나오시면 맞추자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외화평가, 재고자산평가 안 나온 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평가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평가 관련된 문제가 하나 나올 거다. 그 다음에 대손충당금도 나올 때가 됐죠. 그 다음에 접비, 접대비나 세금과 공과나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세 개를 묶어놓은 이유는 이거는 단순하게 비용에 대한 우리가 세무조정이에요. 비용. 그러니까 비용 계정에 대한 거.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도 보시면은 접대비나 세금과 공과 같은 것들이 섞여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용 계정에 관련된 거 한 문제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기부금은 별도죠. 그쵸? 기부금은 왜 별도라고 제가 말씀드렸을까요? 그죠? 우리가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기부금 한도 초과액을 더하고, 어, 산입할 거, 손금 산입할 거 빼고 해서 최종적으로 나오죠. 그래서 기부금은 별도이기 때, 별도인데, 자, 기부금도 보시면은 이렇게 백사 회 때 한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좀 뜸했어요. 나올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기부금도 챙겨주시면 되겠고, 자, 기부금은 이슈가 하나 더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번에 기부금 용어가 바뀌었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법정 적립금이었다가 오십 퍼센트 적립금 됐다가, 어, 특례 정, 기부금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용어가 바뀐 김에 한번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부금 메뉴도 용어는 바뀌었을 거다. 특례 기부금, 일반 기부금, 우리사주 기부금 이런 식으로 바뀌었을 거예요. 근데 용어, 근데 내용은 다 똑같으니까, 어, 우리가 헷갈리지 마시고 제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식 등 변동상환 명세서는 한번 넣어봤어요. 지금 보시면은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 이런 식으로 쭉 나왔기 때문에, 아, 이번에 다른 스타일의 문제를 많이 낸다고 하면 예전에 한번 나왔던 주식 등 변동상환 명세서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팔 회 출제예상 문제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이, 어, 오월 이십팔일인데 제가 이거 끝나고 업로드 하자마자 바로 멤버십 분들한테는, 어, 출제예상 문제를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